안녕하십니까, 오프로입니다. 이번에 입고된 차량은 카니발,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. 엔진 트림이 가솔린 차량이에요. 삼 점 오 가솔린. 근데 이번 고객분은 광주에서 조금 가까운 전주에서 오셨어요. 전주에서 오셨는데 브이쿨이 삼월, 사월, 삼, 사월 달에 프로모션을 진행했는데 그때 당시에 선 결제를 해 놓으셨어요. 이 프로모션 상품을 선 결제를 해 놓으시고 차량이 출고가 되어 작업을 진행을 다 하고 지금 현재 출고 영상, 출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, 근데 이번 고객분은 직업이 저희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시는 직업, 일일구 소방관. 현재 전주 쪽 소방 쪽 소속으로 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근무지는 제가 살짝 기억이 안 나요. 지금 임실인가 그쪽에서 일일구 출동요원으로 근무를 하고 계시대요. 그래서 제 유튜브 영상에 목포에서 소방관으로 오신 분들이 몇 분 계셨거든요. 한 다섯 분 정도 저희 매장을 방문해 주셨는데 그분들 영상을 보시고 저희 광주브이쿨 오프로 저희 샵으로 선택을 해 주셔가지고 차량의 외관 뭐 세미 튜닝이나 브이쿨 썬팅 시공 이런 걸 좀 몇 가지를 좀 차량을 꾸며 놨습니다. 첫 번째로 안내 드릴 게 썬팅 브이쿨 브이케이 시리즈, 전면 유리는 브이쿨 브이케이 시리즈로 썬팅을 해놨고요. 브이케이 삼십 측면 유리는 고객분께서 저희 매장을 한번 또 차량이 도착해가지고 방문해 주셨거든요. 오셔가지고 이쪽에 보시는 저 카니발 보시죠? 저게 제 차인데 저 제 차에는 측면 유리가 케이 공오 제일 진한 오 퍼센트로 되어 있어요. 제 차를 타보시고 이 차량이 와이프 분께서 운전을 하신다고 측면 썬팅 농도를 케이 십사 퍼센트, 좀 안전이 우선이기 때문에 케이 십사 퍼센트를 선택을 해주셨어요. 후면 유리도 케이 십사 퍼센트. 고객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주로 이 차량을 제가 운전하지 않고 와이프하고 애들이 이용할 겁니다. 안전이 우선이기 때문에 야간에 시인성, 이 시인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농도를 좀 더 연하게 선택해 주셨어요. 네, 실내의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여기신 분들은 측면 농도를 좀 진하게 들어가시거든요. 진하게 들어가시더라도 브이쿨 K 시리즈, 케이 오 프로 같은 경우 타사 필름에 대비 아주 잘 보여요. 운전하는데, 제 기준 운전하는데 불편한 점은 없습니다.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서비스 상품은 추가적으로 피피에프 시공을 해드렸어요. 근데 이 전조등 피피에프가 예전에 그 카니발 차량이 몇 대 제가 작업을 진행을 해 드렸는데 이 전조등 부위를 시공해 드리지 못했어요. 그 이유는 재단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이 없는 관계로, 이 전조등 부위가 없는 관계로 시공을 못 해드렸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 피피에프 패턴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전조등 부위를 이번 차량부터는 시공을 해 드렸어요. 전조등 부위 피피에프 시공을 해 드리고, 그리고 도어 컵, 이쪽 일열 도어 도어 컵하고 이쪽 도어 엣지, 이열 도어 도어 컵, 그리고 주유구 뒤에 돌아가시면 트렁크 lid upper 부위, 이 부위가 플라스틱 사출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관계로 피피에프 필름이 시공이 안 됩니다. 이 전 차량의 카니발 차량에는 저 부위가 도장 마감이어서 피피에프를 붙여드렸는데 저기 플라스틱 사출 마감이라서 피피에프를 시공을 못 해드리고 아쉬운 관계로 이 부위를 추가적으로 서비스를 해드렸어요. 이게 에이필러 라인, 이게 하이 글로시 마감이거든요. 스크래치가 잘 나는 플라스틱에 도장이 되어 있는 이 하이 글로시 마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위에 피피에프 필름을 시공을 해드렸어요. 근데 고객분께서 이런 썬팅 작업도 다 의뢰를 해주시고 했지만 저랑 성향 스타일이 조금 비슷한 느낌이 좀 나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차량 외관 튜닝을 좀 신경을 쓰셨거든요. 이게 돈을 좀 들였어요. 음, 제 느낌에는 컨셉이 black and white 이 느낌이에요. 여기 보시면 기아 신형 엠블럼, 이게 순정 엠블럼인데 온라인상에서 이렇게 도장, 블랙 유광 도장을 해서 판매를 하더라고요. 앞뒤로 해서 가격이 한 육만 오천 원? 육만 삼천 원? 그랬던 것 같아요. 온라인으로 구매를 해서 이 블랙 엠블럼 교체를 진행해 드렸고, 중간중간 작업하는 사진이 있어요. 저 사진을 제가 첨부를 할 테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고, 그리고 측면으로 돌아가시면 요거 이 사이드미러 커버, 이것도 순정 부품으로 팔거든요. 가격대가 한 팔천 원, 구천 원 할 거예요. 이것도 블랙으로 교체를 진행해 드렸고, 일열 도어 outside 핸들, 이것도 순정 부품을 구매를 해서 블랙으로 된 거, 이열 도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두 가지를 또 구매를 해서 이렇게 교체를 해놨어요. 예, 컨셉이 white and black이에요. 또 뒤로 돌아가시면 뒤에 엠블럼도 블랙 유광, 이것도 교체를 해놨고요. 그리고 트렁크를 오픈을 하면 또 실내 인테리어 튜닝을 좀 해놓은 게 있어요. 많이들 하시는 식빵등, 이렇게 식빵등도 전체적으로 해서 작업을 다 진행해 놨고, 어, 식빵등도 전원이 이쪽 실내등에서 여기서 전원 공, 전원을 따서 연결을 해놨거든요. 근데 전원을 연결할 때도 나중에 탈착을 할 때 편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커넥터 타이, jack by jack 작업으로 진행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번호판 등도 교체를 해놨어요. 이 번호판 등이 이 차량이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번호판 등이 좀 탈거하기가 힘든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. 이게 외부에서 탈거를 한다 그러면 아마도 이 부위에 손상이 좀 갈 것 같아요. 막 찍히고 그런 현상이 발생될 것 같아서 이 내장재, 이 내장재를 전체 탈거하고 번호판 등을 교체를 해야지만 깔끔하게 이 엘이디로 교체가 가능하게 되어 있는 그런 구조더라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후진등, 엘이디 후진등도 교체를 해놨어요. 이 엘이디 후진등도 이전 차량, 저기 보이신 제 차량, 제 차량도 똑같습니다. 이 후진등을 교체를 한다 그러면 범퍼를 내려야 돼요. 이 차도 동일하십니다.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엘이디 후진등을 교체를 하신다 그러면 범퍼를 내려야지만 바꿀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. 그리고 엘이디 후진등도 교체를 해놨고요. 근데 아마도 이게 오 년 뒤 자동차 검사할 때 보면 원상복귀를 하고 검사를 받으셔야지만 아마 통과가 될 거예요. 자동차 법규상 현재 법규에는 이 후진등이 불법으로 되어 있어요. 순정 부품으로 나온 엘이디 후진등은 불법이 아니고 밖에서 나온 이런 엘이디 후진등은 불법이다. 후진할 때 이게 엄청나게 밝은 것도 아닌데 불법이라 하는 게 법이 진짜 코에 걸면 코걸이, 귀에 걸면 귀걸이. 자동차 관리 법규가 아, 웃겨요. 한 팔십 년대 후반에 만들어 놓은 법규라서 현재 시점하고 너무 안 맞는 게 너무 많아요. 이런 법규를 수정을 해야 되는데 국회의원들이 일을 안 하는가 봐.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보시면 실내에는 어떤 튜닝을 해놨나 보시면 이쪽에 풋등, 일열 풋등하고 저 반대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반대편도 이렇게 풋등, 일열 풋등을 작업을 진행해놨습니다. 쏘렌토에서 제가 종종 작업을 진행하는 내용인데 이 케이 나인 풋등을 부품을 구매를 해서, 이게 원래 카니발 차량이든 요즘 차량들이 이런 일열 풋등 기능이 다 없거든요. 그래서 이 풋등 기능을 추가적으로 고객분이 또 작업을 요청을 하셔가지고 깔끔하게 작업을 다 진행해드리고, 작업하는 중간중간 사진이 있으니까 그 사진도 첨부할 테니까 한번 봐보시고요. 실내에 들어오시면 이 모니터 보호필름, 공조기 부위하고 이 모니터하고 이쪽에 클러스터, 이 클러스터하고 모니터는 와이드 일체형이잖아요. 그래서 온라인으로 이 보호필름을 구매를 해서 지금 깔끔하게 다 붙여놨고요.
그리고 썬루프, 이 듀얼 썬루프는 K 시리즈 케이 이십팔 프로로 썬팅 작업을 또 추가로 요청을 하셨어요. 그래서 케이 이십팔 프로로 깔끔하게 시공을 다 진행을 해놨습니다. 이 열에 보시면 팰리세이드 부품 중에 들어가는 이 무풍 송풍구, 이 커버를 지금 달아놨어요. 고객분께서 이것도 요청하셔가지고 작업을 진행해놨고, 이게 이렇게 이 열 에어컨 공조기를 작동하면 이 바람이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 무풍 에어컨 시스템 아시죠? 바람은 나오는데 사람 얼굴이나 몸에 직접적으로 바람 가는 게 아니고 옆으로 싹 퍼져 가지고 시원한 바람이 사람 몸에 직접 안 가는 방식이 이 무풍 에어컨 송풍구 팰리세이드 제품 구매를 해서 이거 다 뚫어 가지고 네 개, 이쪽 이 열하고 삼 열 다 지금 깔끔하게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. 뭐 이거 작업은 간단해요. 위에 천장 잘라 가지고 끼우기만 하면 되거든요. 자를 때 조금 유의해서 잘라야 되고 그 부분만 조심하시면 뭐 누구나 다 손쉽게 다이 가능하시고요. 전주에서 오신 이 카니발 삼 점 오 일일구 구급대원님 차량, 이 차량이 현재 한 일주일 넘게 저희 매장에 세워져 있어요. 왜 세워져 있냐면 부품들, 고객분이 원하시는 이런 익스트림 튜닝을 하기 위해서 이런 부품들이 있죠. 순정 부품. 이 부품이 공급이 좀 원활하지 않았어요. 다른 건 다 됐는데 이쪽 사이드미러 커버, 동승석에 있는 이 사이드미러 커버가 왔는데 깨져 있었어요. 그리고 또 다시 주문했는데 두 번째로 왔는데 또 스크래치가 나 있었어요. 두 번째 이렇게 부품 불량으로 반품 교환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delay가 돼 버렸어요. 이런 부분을 고객분한테 말씀드렸는데 너그럽게 받아주시고, 아, 사장님 괜찮습니다. 부품 오면 천천히 해주세요. 제가 어차피 쉬는 날이 며칠 며칠이기 때문에 그날 맞춰서 가도 되니까 괜찮으니까 천천히 해주세요. 이렇게 좀 너그럽게 좀 이해해 주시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이런 관계로 차량이 입고가 됐는데 지금 출고, 출고하는 게 지금 한 일주일 걸린 것 같아요. 대부분 그러잖아요. 차량 신차를 받으면 빨리 받고 싶잖아요. 빨리 타고 싶고 그런 마음 저도 잘 알지만, 근데 아, 제 마음대로 이게 스케줄 일처리가 착착착 진행되면 좋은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좀 출고가 많이 지연이 됐습니다. 일단은 오늘이 영상 촬영한 날이 수요일이거든요. 이십육일, 유월 이십육일, 이제 목요일 날 내일이죠. 고객분이 쉬는 날이시다고 광주 내려오셔가지고 차량 출고하기로 하셨습니다. 차량 안전하게 출고하고 뭐 썬팅 보증서는 이미 사전 발행을 했고, 이제 추가적인 썬루프 보증서 다시 발행해드리고 간단한 사양 설명이랑 안내드리고 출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